삼십이 번으로 갑시다. 자, 보이지 않는 얼굴, 문학에서 외모 묘사의 착각. 자, 그렇죠. 문학은 어쨌든 글만 있으니까 외모 묘사를 이제 어떻게 할까? 자, 한번 봐봅시다. Summary. 문학에서는 인물의 외모가 명확히 묘사되지 않았음에도 독자들이 마치 생생히 본 것처럼 착각하는 현상이 발생한다. 그죠? 쌤도 옛날에 우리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이라는 소설을 보고 어, 약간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어, 어쨌든 티엠아이고요. 어, 인물의 외모가 명확하게 묘사되지 않았음에도 뭔가 생생히 나는 본 것 같아. 합시다. Writers often give us. 자, writer들이 우리에게 어떤 인상을 준대요. 자, that 하면 지금 여긴 동격일 거예요. 뒷문장이 완전한 어떤 인상이야? That they have described the faces of their character. 그 등장인물의 얼굴을 어, 묘사를 했다는 그런 인상을 우리에게 줘요, 얘들아. 그쵸? 근데 사실은 when in fact 사실은 they have simply given you. 얘들아, they는 여기서 writer일 거예요. 작가는 사실 그냥 간단하게 given you, 너에게 뭘 줬을 뿐이에요. An outline, 그냥 윤곽만 줬을 뿐이야. To fill in, 채워 넣어야 할 윤곽만 줬대요, 얘들아. 괜찮나요? 자, 다시 이 문장이 주제니까요. 자, 우리 writer들이 그냥 어떤 인상을 주긴 해. 얘네가 그 얼굴을 완벽하게 묘사했다는 인상을 주긴 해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했다, 안 했다? 안 했다고. 괜찮나요? 어, 윤곽만 그냥 줬다는 거예요. 오케이? 갑시다. Of Ash. 자, Ash에 대해서 the most important character, 가장 중요한 인물이죠. In Herman Broch's masterpiece, The Sleepwalker. 자, Sleepwalker라는 그런 대표작에서요. 이 애쉬라는 사람이 지금 이제 주인공이었겠죠. 얘가 We learn only that. 자, 우리는 배운대요. That he has big teeth. 자, 얘는 큰 치아가 있어 라는 것만 이제 우리가 배웠대요. 자, even so. 그렇기는 하지만. 아, 얘들아, 요즘에 even so라는 접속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거 얘들아, 결국에 반, 반론의 접속사예요. however이랑 비슷한 역할을 하거든요. 자, 이번 문장에서 지 애쉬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큰 치아만 가졌다는 어떤 것만 알아? 결국에 이거는 우리가 어떤 윤곽선만 아는 거잖아요. 이 지문에서 얘기한 outline이잖아요. outline만 우리가 봤다 생각해요. 그렇긴 하지만 we don't feel, 우리가 느끼지 않아요. As if his face is dentite blankness. 자, 우리가 <laughs> 그렇죠, 얘들아. 우리 얘가 얼굴에 뭐 이렇게 치아만 있겠어요? 이렇게가 아니죠. 그러니까 치아만 있는 공허한 공간이라고 느끼지 않죠. 우리가 이제 이 갭을 뭐 이렇게 채울 거 아니야. 너무 못생겼지만요. 뭐 이렇게 채울 거 아니에요. 그쵸? Most often, 대부분 we mistake, 우리가 착각하죠. 어, 그렇죠, 얘들아. 우리 아까 주제에서 외모 묘사에 착각을 한다고 했잖아요. 독자들이.
근데 뭘 착각하냐면 being told, 들었다고 착각한다고. 얘들아, telling이 아니에요. telling 나오면 안 되겠죠. 우리는 들었다고 착각을 한다고. What effect, 근데 어떤 인상을 someone's appearance has. 그렇죠. 그 누군가의 외모가 갖고 있는 그 인상, 그 인상이 무엇인지를 들었다고 착각한다. 지금 여기서 what effect는 얘들아, 의문사 절으로 나온 건데요. 의문사 안에 지금 effect를 같이 묶은 거야. 약간 what color 이런 것처럼요. 어, 어떤 인상을 누군가의 외모가 갖고 있는지 의주동이에요. 이것도. 갑시다. For an account of that appearance. 그 실제 외모를. 자, 우리 account 하면은 뜻이 설명, 계좌, 당연히 중요성 이것 좀 알면 좋은데요. 설명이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서는 설명이라고 해석이 되죠. 기술, 설명 같은 거 있죠. 그 실제 외모를 기술했다고 착각을 한대요. 얘들아, 자, 우리 여기서요. 숙어가 나오는데요. Mistake A for B라고 하면은, 그쵸? A, 우리가 그냥 뭘 들은 건 누군가의 외모가 갖고 있는 그런 인상만 들었는데 사실 이거를 뭐라고 한다? For an account of that appearance. 그 실제 외모를 설명한 것처럼 우리가 착각한다고. 아, 얘들아, 여기서 대비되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그 외모가 갖고 있는 인상과 인상과 그리고 그 외모의 기술, 이거 두 개는 지금 다른 거잖아요, 얘들아. 이거 이해돼요? 자, 그 외모가 갖고 있는 인상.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치아만 지금 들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 실제 외모를 기술한 것으로 착각한다. 아, 이 문장 너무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요. 갑시다. The poet Mul, 자, Mallarmé's advice. 이 사람의 충고죠. 자, 여기서 뭐래요? Paint not the thing itself. Not A but B 이렇게 나오죠. 뭐래요? 그 대상 자체를 그리지 말고 but the effect. 인상을 그려라. It produces. 그렇죠. 그것이 주는 어떤 인상을 그려라. 그럼 얘들아, 보세요. 그 대상 자체를 그리지 마라. 그거 자체를 완벽하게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서술 또는 기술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그냥 자, impression만 줘라. Effect만 그려라. 인상만 줘라라는 거잖아요. 괜찮아요? Sounds like, 자, 그리고 이 이 사람의 충고가, 자, 동사 나와야 돼요. Sounds like a self-denying ordinance. 자, 뭐처럼 보인대요? 자기 부정적인 어떤 법령처럼 보인대요, 얘들아. 갑시다. 자, actually, actually, it is rather. 자, rather 하면은 꽤요, 얘들아. 꽤 영리한 방법처럼 보인대요. Out of an intractable problem. 자, intractable 주석 달렸죠. 다루기 힘든 그런 문제에서 꽤 영리한 방법이래요. When in one of his novels. 자, 그런 자기 소설 중에 하나에서 Evelyn Way, 이 사람이요, says of a new character. 자, 새로운 인물에 대해서 말한대요. 뭐라 말하냐면 어, 얘들아, 자, 우리 그리고요. 여기에 있는 says 얘가 동사고요. 콤마 다음에 that절. 이거 얘들아, 계속적 용법의 관대가 아니에요. say의 목적어로 나온 that절이죠. 아, 그래서 이거 좀 조심하세요. 괜찮다, that. He had just the kind of appearance. 자, 딱 그런 외모를 갖고 있었다라고 말을 한대요. 근데 어떤 거야? One would expect. 누구나 예상할 만한. 근데 뭐를요?
A young man of his type to have. 얘들아, 자, 우리 expect to have라고 하면 우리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유형의 젊은 이가 가지고 에, 가지고 있을 법한. 이 자리가 지금 expect의 목적격 보호로 왔는데요. 얘가 be잖아. 목적어가 be잖아. 그래서 지금 목적격 관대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지금 to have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서 그런 유형의 어, 외모를 갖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And nothing else. 그리고 아무것도 안 말했대. 이렇게 that절을 딱 닫읍시다. 괜찮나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에블렌이라는 사람이요. 결국에는 그 등장인물에 대해서 인상만 얘기한 거죠. 그냥 대충 그런 외모를 갖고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했을 때예요, 얘들아. when절이 지금 크게 묶이잖아요. 이렇게 you still feel. 자, 너가 여전히 느낀대요. As if you have been told. 자, 너가 들은 것처럼 exactly what he looks like. 그렇죠. 그가 정확히 어떻게 생겼는지 들은 것처럼 느낀대요. 그렇죠, 얘들아. 이 필자는 얘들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어, 그냥 그렇게 들은 것처럼 느껴 라고. 괜찮아요. 갑시다. 자, 그래서 invisible faces, 보이지 않는 그런 얼굴이요. The illusion of a description. 자, 어떤 설명의 착각이래요. 어떤 설명? Of the appearance in literature. 문학에서의 그런 외모 설명을 들은 것 같은 착각을 준다. 근데 사실 명확하게 묘사되지 않았지만 독자는 이거를 내가 명확하게 들은 것 같다라고 생각한 거였대요. 근데 사실 in fact, 사실은요. 그냥 인상만 주어진 거잖아요. 알겠죠? 그냥 어떤 뭐 효과 같은 거만 주어진 거잖아요. 괜찮네요. 갑시다.